그러나니까 이제 마이너스가 뒤에 나와야 되잖아. 문화적 동물이 뭐냐 이거? 야, 문화적 동물이 있냐? 야, 인간 아니냐 인간? 참, 인간은 이렇게 쓴 것 같은데. 자, 그러나 사람이 tuning, 뭔가 조절을 한다. 사회에, his라고 나왔네. 그러니까 사람이, 앞에는 요게 있겠네. 그 문화적 동물이라고 했지만, 사회에 맞춰간다. 사회에 적응한다 합시다. 그리고 사회의 기준이 change, 규범이라고 할까? 기준이 변하면서 매년, 아이고, 더 가야 되네. Sorry. 매년 변할 수도 있잖아. 또 한 세기마다, 100년마다 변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되면서 각각의 이런 개인이 문화적 동물이라고 했는데 his라고 표현한 거 보니까 사람입니다. 각각의 사람들이 배우기를 원한다. 뭘 배우고 싶다? 당연히 그 변한 사회적 기준 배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나타내는 것. 이면 무엇이든. 그게 뭔데? 좋은 삶을 나타내는 것이면 무엇이든. 그러니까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사회적 규범이 바뀌면 그 좀 뭐 좋은 쪽으로 자꾸 배우려고 든다. 뭐 이런 게 나오겠죠. 이해되지? 오케이. 자, 파워, 사회적 비교? 사회적 비교? 뭔 말했지, 사회적 비교? 남들과 비교한다는 소리예요. 알겠지? 또는 문화나 문화를 비교하거나 이 사회와 저 사회를 비교하거나 이런 사회적 비교라는 것이 다 중요한 요소다. 인간의 동기부여에. 이게 문화적, 이게 인간이야. 인간이 말이 안 되지. 문화적 동물이라는 거 인간밖에 더 있어. 그죠? 인간들이 설정한다, 목표를. 다른 사람들, 그들의 동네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에 의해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 보고 비교한다는 거죠. 만약 자연이 프로그램 했다면, 가정법 과거 완료냐? 체크 좀 해놔야겠네. 저 밑에 would, should, could, might, have 플러스 pp 있을 거 아니야? 만약 자연이 프로그램 했다면, 만들었다면 우리를 단지 찾도록, 어떤 음식이나 쉴 곳, 그 다음에 사람을 찾도록, 어떤 사람이냐 함께 살, 이렇게 했다면 사람들이 little은 부정어 갖지 않았을 것이다. 충동이 없었을 것이다. 찾으려는 욕망이 없었을 것이다. 방법을 찾으려는, 어떤 방법? 만드는, 삶이 더 좋게 만드는 것을 찾지 않으려 할 것이다. 일단 이런 기본적인 자연적 욕구, 다시 말하면 의식주죠. 의식주. 앞에서 음식하고 주 나왔는데 여기 사람으로 해놨지만 만족이 되어진다면 이런 거는 사람의 감정에서 능동성 개념이 아니라 이건 be동사 PP가 된 거지, 이건. 이해되지, 그지? 인 거, 럭셔리한 거, 한 세대에서 럭셔리한 것. 이거 어떻게 연결되는 거야? 케이블 TV라든가 세컨 차? 아무튼 럭셔리한 것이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형식 동사고. 필수품으로 생각이 된다. 이거 뭐지? 사회적 기준이 변한 거지, 이거. 아까 우리 위에서 별표 친 것 중에. 이해돼? 그 머릿속에 좀 남아 있어야 되잖아. 3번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변하는 기준, 행복의 변하는 기준이 depend on, 의존한다. 뭐에? 인간의 동기부여적인 plasticity, 유연성, 동기부여적인 유연성 말고 다른 말로 쓰면 남들과의 비교를 한다는 거죠. 이해되냐? 오케이. 그리고 이것이 뿌리 박혀져 있다. Keep up with, 따라잡으려고. 그 한 사람의 이웃을 따라잡으려고. 이해됐죠? 비교해서 나오는 거죠. 뭐라고 해야 돼? 지속적인 요소? 이상한데? 상수란 뜻이니까. 변하지 않는 요소가 이다. that 이하다. 이런 인간이 따라잡기를 원한다. 동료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됐어요? 오케이.